혹시 무릎이 아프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드시나요? 아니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자꾸 피곤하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간단하지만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드시고 계신 음식들이 실제로는 육십 세 이후에도 안전하다고 믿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특정 음식들이 몸에 좋다고 들어왔거든요. 하지만 만약 우리가 자주 먹는 대중적인 음식들이 오히려 관절을 손상시키고 혈압을 높이며 소화기관을 해치고 있다면 어떨까요? 마트에서 쉽게 볼 수 있고 심지어 일부 의사들이 권장했던 음식 중에도 이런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극적인 말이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수년간 잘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식품산업은 막대한 규모를 자랑하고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들이 동시에 가장 큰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희는 그 진실을 밝혀보려 합니다. 수십 편의 연구 논문을 검토해 육십 세 이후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네 가지 음식과 반드시 섭취해야 할 네 가지 건강식품을 정리했습니다. 관절을 튼튼하게 하고 뇌를 날카롭게 유지하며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선택들입니다. 여러분이 놀랄 만한 결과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저희가 꼽은 치유 효과가 가장 뛰어난 식품은 인삼도 아니고 홍삼도 아닙니다. 사실 대부분의 시니어들은 이 음식의 이름조차 들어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탁 위 한 가지 선택이 느린 쇠약과 강한 회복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동안 댓글로 여러분이 현재 가장 고민인 건강 문제와 평소 즐겨 드시는 음식을 알려주세요. 모든 댓글을 읽고 있으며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진심으로 좋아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해로운 음식 네 가지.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가공육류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음식들 말이에요. 언뜻 보면 단백질이 풍부해서 건강해 보이는 선택처럼 보입니다. 샌드위치에 끼워 먹거나 볶음밥에 넣기도 하고 간편한 아침 식사로도 인기가 많죠. 하지만 겉모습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노년층에게 가공육류는 겉으로는 편리해 보이지만 속은 함정과도 같은 음식입니다. 가공육 백 그램만 먹어도 나트륨이 약 천이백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량의 절반을 훌쩍 넘는 수치입니다. 문제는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이 나트륨을 처리하는 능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점입니다. 대사가 느려지고 혈관 탄력이 줄어들면서 과도한 나트륨이 혈액 속에 그대로 남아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심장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육십 세 이상 성인이 가공육을 주 삼 회 이상 섭취했을 때 고혈압 위험이 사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심혈관 질환 위험은 삼십일 퍼센트 높아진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트륨만이 아닙니다. 가공육에는 아질산염과 아질산나트륨 같은 방부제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체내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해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물질들이 몸속에 쌓여 염증을 일으키고 소화기관에 부담을 줍니다. 실제로 노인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가공육을 자주 드시는 어르신들이 단 이 년 만에 위염과 소화불량 위험이 오십사 퍼센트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즉, 간편하게 드신다고 생각했던 가공육이 사실은 몸속 염증을 키우고 혈압을 올리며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소화장애를 가진 어르신들에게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당장은 증상을 느끼지 못하더라도 몸속에서는 서서히 문제가 쌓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햄샌드위치나 소시지 볶음을 보실 때 편리해 보이는 그 음식이 사실은 몸속을 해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인스턴트 라면입니다. 겉보기에는 간편하고 따뜻해서 좋아 보이지만 인스턴트 라면은 어르신들에게 가장 해로운 가공식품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개의 인스턴트 라면에는 나트륨이 무려 이천 밀리그램 가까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 섭취량을 한 번에 모두 섭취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 심각한 건 면 자체가 기름에 튀겨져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이 과정에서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생성되는데 이는 육십 세 이후 약해진 혈관에 치명적입니다. 이천이십 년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인스턴트 라면이 흰빵보다도 빠른 혈당 상승을 일으킨다고 밝혔습니다. 즉, 사탕을 먹는 것처럼 빠르게 혈당을 올린 뒤 급격히 떨어뜨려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를 불러옵니다. 이미 당뇨 전 단계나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에게는 특히 위험합니다. 같은 연구에서는 인스턴트 라면을 주 이 회 이상 섭취한 노인들의 혈당 수치가 섭취하지 않은 이들보다 평균 사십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라면, 스프에는 엠에스지와 각종 인공 조미료가 들어있어 민감한 사람에게 두통, 어지럼증, 혈압 상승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간편해 보이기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한 끼 식사로 자주 드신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속지 마십시오. 인스턴트 라면에는 진짜 영양소가 거의 없습니다. 단백질은 부족하고 비타민과 미네랄도 거의 없으며 대신 나트륨과 지방, 인공 성분만 가득합니다. 몸을 채우는 척하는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로 해로운 음식은 흰 설탕과 단 음식들입니다. 케이크, 쿠키, 사탕, 달콤한 음료수까지 포함해서 말이에요. 겉으로는 기분을 좋게 만들고 에너지를 주는 것 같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런 단 음식들이 몸을 조용히 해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알지 못하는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인슐린 반응이 둔해집니다. 젊을 때는 설탕을 먹어도 빠르게 처리됐지만 육십 세가 넘으면 같은 양의 설탕도 혈당을 훨씬 오래 높게 유지시킵니다. 이천이십이 년 당뇨병 연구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단 음식 한 조각만 먹어도 육십 세 이상에서는 혈당이 평균 팔십 밀리그램 디엘 상승하고 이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세 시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한 시간이면 충분한 일이 육십 세가 넘으면 세 배의 시간이 걸리는 거죠. 이 긴 시간 동안 높은 혈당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설탕이 계속 쌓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혈관의 손상이 누적되어 동맥경화가 진행되고 신장 기능이 떨어지며 심지어 뇌 기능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설탕은 우리 몸의 콜라겐을 파괴하는 당화 반응을 일으킵니다. 콜라겐은 피부, 관절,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단백질인데 이것이 파괴되면 피부는 빠르게 늙고 관절은 약해집니다. 실제로 설탕을 많이 드시는 어르신들 중에는 피로감, 관절 통증, 피부 건조, 집중력 저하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단 음식은 중독성이 있어서 자꾸 더 찾게 되고 이는 비만과 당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달콤한 간식이 일시적인 위안을 준다고 생각했다면 다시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이제 가장 해로운 음식 첫 번째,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밥, 흰빵, 흰 국수 같은 음식들이죠. 깨끗하고 하얗게 보여서 안전한 주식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어르신들에게 가장 큰 착각 중 하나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노년층에게 가장 위험한 음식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가공 과정에서 모든 영양소가 제거되고 몸에 해로운 성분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급격한 혈당 상승입니다. 흰쌀밥 한 공기만 먹어도 혈당이 백사십 밀리그램 디엘 이상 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 진단 기준에 근접한 수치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이후에는 췌장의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내분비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육십 세 이상 성인이 정제된 탄수화물을 주식으로 할 때 당뇨병 위험이 육십오 퍼센트 높아지고 심혈관 질환 위험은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주일에 매일 흰쌀밥으로 식사하는 어르신이라면 위험이 빠르게 누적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영양소 부족입니다. 정제 과정에서 비타민 B군, 미네랄, 식이섬유가 모두 제거됩니다. 특히 비타민 비원은 뇌 기능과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데 이것이 부족하면 기억력 감퇴, 피로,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만성염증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몸속에서 염증을 촉진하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관절염, 심장병, 치매의 위험을 높입니다. 네 번째 문제는 중독성입니다. 설탕처럼 정제된 탄수화물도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해서 계속 더 먹고 싶게 만듭니다. 그 결과 과식하게 되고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깨끗해 보이는 흰 탄수화물이 사실은 혈당 폭탄, 영양소 도둑, 염증 유발자, 중독성 물질을 모두 담고 있는 위험한 음식인 셈입니다. 매일 흰쌀밥으로 식사하며 건강에 좋을 거라 믿었다면 이제 다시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대신 혈당을 안정시키고 영양소를 보충하며 염증을 줄여주는 훨씬 더 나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반드시 먹어야 할 건강식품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음식은 곡류가 아니지만 육십 세 이후 안정적인 에너지와 혈당 조절을 위해 가장 강력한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강식품 네 번째는 달걀입니다. 완전식품이라 불리는 달걀은 겉보기에는 평범하고 특별해 보이지 않지만 근력 감소, 기억력 저하, 면역력 약화로 고생하는 어르신들에게 놀라운 자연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달걀이 완전한 아미노산과 두뇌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은 급격히 줄어들고 뇌 기능도 저하되는데 달걀에는 이를 막아주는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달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기억력과 집중력을 지켜줍니다. 분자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달걀을 매일 하나씩 드신 분들이 단 십이 주 만에 기억력 테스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향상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달걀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을 예방하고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 성분들은 시금치에도 있지만 달걀의 지방 성분 덕분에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
달걀은 근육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완전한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어 나이로 인한 근육 손실을 막아주고 특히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해 근육 합성을 촉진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콜레스테롤 때문에 달걀을 피하시는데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달걀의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며 오히려 에이치디엘 즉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준다고 밝혀졌습니다. 조리법도 간단합니다. 삶은 달걀, 계란찜, 스크램블 등 어떤 방식으로 드셔도 좋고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아침에 드시면 하루 종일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할 건강식품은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견과류는 자연에서 찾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항염 성분을 지니고 있습니다. 관절염, 심장병, 기억력 감퇴로 고생하는 어르신들에게는 놓쳐서는 안 될 보물과도 같은 식품입니다. 견과류가 특별한 이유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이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호두에는 알파리놀렌산이 들어있어 뇌 건강과 심장 건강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이천이십 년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견과류를 매일 한 줌씩 드신 어르신들이 십이 주간 섭취 후 혈관 건강이 삼십이 퍼센트 개선되고 기억력 테스트에서 이십팔 퍼센트 향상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견과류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과 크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합니다. 또한 양질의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에 견과류 한 줌 약 삼십 그램을 간식으로 드시거나 요구르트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다만 염분이 첨가된 제품보다는 생견과류나 볶은 것을 선택하세요. 두 번째로 추천할 최고의 건강식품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생선들이죠. 자연이 만든 오메가쓰리의 보고라 불릴 만합니다. 등푸른 생선의 진짜 힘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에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뇌 건강, 심장 건강, 관절 건강을 동시에 지켜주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뇌에서 이런 지방산을 만드는 능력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으로 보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왜 중요할까요? 뇌세포막의 칠십 퍼센트가 이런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부족하면 뇌 기능이 저하되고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성인 중 등푸른 생선을 주 이 회 이상 드시는 분들이 치매 발병률이 사십삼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심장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 염증을 줄여 심근경색과 뇌졸중 위험을 크게 낮춥니다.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영양소를 최대한 살리려면 굽거나 찌는 것이 좋고 튀기면 좋은 지방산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 삼 회 한 번에 한 토막 정도가 적당합니다. 최고의 건강식품 첫 번째는 발효식품입니다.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음식들이죠. 장은 우리 몸의 면역력 칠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장내 유익균이 급격히 줄어들고 이는 면역력 저하, 소화불량, 염증 증가로 이어집니다. 발효식품에는 살아있는 유익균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전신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천이십이 년 장건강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발효식품을 매일 섭취한 어르신들이 단 팔 주 만에 장내 유익균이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면역력 지표가 삼십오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김치는 한국인에게 최적화된 발효식품입니다. 유산균뿐만 아니라 비타민씨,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까지 풍부해 일석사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된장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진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 부족을 보완하고 펩타이드 성분이 혈압을 낮춰줍니다. 요구르트는 가장 접근하기 쉬운 발효식품입니다. 다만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제품보다는 플레인 요구르트를 선택하시고 과일을 넣어 드시면 더욱 건강합니다. 결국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가 육십 세 이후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의료진들조차 잘 말하지 않는 진실을 확인했습니다. 모든 음식이 나이에 관계없이 똑같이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잘못된 음식은 건강을 갉아먹고 올바른 음식은 우리 몸을 속부터 다시 세워줍니다. 이제까지 배운 내용을 다시 돌아볼 시간입니다. 한쪽에는 보이지 않게 건강을 갉아먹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나트륨과 방부제가 가득해 혈압을 올리고 심장에 부담을 주는 가공육류. 건강식인 척하지만 사실은 혈당 폭탄으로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를 부르는 인스턴트 라면. 달콤해 보이지만 혈관을 손상시키고 콜라겐을 파괴해 노화를 가속화하는 흰 설탕과 단 음식들. 그리고 깨끗해 보이지만 영양소는 없고 혈당만 급격히 올리는 정제된 탄수화물들. 이런 음식들은 보기에는 친숙하고 어디서나 쉽게 접할 수 있지만 피로, 관절 통증, 고혈압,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어르신에게는 시한폭탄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다른 한쪽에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맹이 있습니다.
완전한 아미노산과 두뇌 영양소로 기억력과 근력을 지켜주는 달걀. 천연 항염 성분과 오메가쓰리로 혈관과 뇌를 보호하는 견과류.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로 치매를 예방하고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등푸른 생선. 그리고 장 건강부터 면역력까지 회복시켜주는 발효식품들. 이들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몸을 지키는 기능적 도구이자 건강한 삶의 동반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분이라면 본인이나 사랑하는 이의 건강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분일 것입니다. 하지만 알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해야 할 첫걸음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단계, 이번 주부터 해로운 음식 중 하나를 줄여보세요. 가공육류 대신 삶은 달걀로, 인스턴트 라면 대신 된장찌개로, 단 간식 대신 견과류 한 줌으로 바꿔보세요. 두 번째 단계, 매일 발효식품을 한 가지씩 드셔보세요. 아침에는 요구르트, 점심에는 된장국, 저녁에는 김치. 이것만으로도 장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세 번째 단계, 일주일에 두세 번은 등푸른 생선을 드셔보세요. 고등어구이, 꽁치조림, 삼치구이 등 간단한 조리법으로도 충분합니다. 일주일만 이렇게 바꿔도 에너지가 달라지고 소화가 편안해지며 잠도 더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육십 세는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건강한 삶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음식 선택만으로도 십 년, 이십 년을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해드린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간단한 식단 변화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칠십이 세 이모님은 삼 개월 만에 무릎 통증이 사라져서 다시 산책을 즐기게 되셨고, 육십팔 세 아저씨는 혈압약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진짜 중요한 건 오늘부터 시작하는 건강한 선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경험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정보거든요. 댓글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에서 나온 음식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자주 드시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솔직하게 털어놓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함께 더 나은 대안을 찾아보겠습니다. 가공육류를 끊기 가장 어려운 이유는 무엇인가요? 간편해서? 맛있어서? 여러분의 진짜 고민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실질적인 해결책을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가장 신경 쓰이는 건강 문제가 무엇인가요? 관절, 혈압, 소화, 기억력? 댓글로 알려주시면 그 주제로 맞춤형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영상에서 소개한 건강식품 중에서 이건 정말 처음 알았다 하는 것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놀란 만큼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만의 건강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음식 먹고 이런 효과 봤다, 이렇게 바꿔서 좋아졌다 등등. 서로의 경험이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는 댓글 하나하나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어르신들에게 희망이 되고 저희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이 지식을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육십 세가 넘은 배우자, 부모님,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공유 버튼 한번 누르는 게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받는 분에게는 정말 소중한 선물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가 계속해서 유용한 건강 정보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알고리즘에게도 좀 도움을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 세 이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운동과 반드시 해야 할 운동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잘못 알고 계신 운동 상식들을 바로잡아 드릴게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댓글에서 또 만나요.